안녕하세요. 서울 S치과 최승원 원장입니다.
지금 처음에 오셨을 때 약 일 년 전의 모습과 지금의 모습을 비교해보면 이 치아가 원래 있었는데 여긴 크라운인데 이거를 잘라내고 이렇게 브릿지를 하셨었어요. 보시면 안 씌워졌던 치아가 지금 씌워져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오셔서 찍었던 엑스레이예요. 전에 찍었던 엑스레이 보여드린 게 이천십오 년에 찍었던 엑스레이인데 이제 이 년 후에 다시 치과에 오셨어요. 그때는 이제 처음과는 달리 신경치료를 잘하고 어느 정도 이제 증상은 가라앉았다고 하셔서 그러면은 일단 그 상태로 좀 써보세요. 그러고 치과에 가셨었는데 또 이제 지방에서 일하시고 이 년 동안에 변화가 좀 많았습니다. 전 거랑 다시 한번 비교해 볼게요. 보시면은 이제 이게 크라운 신경치료하고 크라운을 씌웠는데 이렇게 제이자 형태로 뼈가 녹아 있어서 까맣게 이거는 치근 파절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발치하기는 좀 또 꺼려 하시고 하셔서 이때 당시에 크라운에 구멍을 내서 일단 신경치료를 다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신경치료한 모양이 처음과 이때랑 좀 다르죠. 여기 보시면은 신경치료하면서 여기 뿌리 쪽에 뭔가 기구가 박혀 있어 가지고 그건 도저히 우회할 수가 없어서 최대한 여기 진행되는 데까지 넓히고 일단 신경치료는 다시 해놨었는데 이게 이 년 사이에 다시 오시니까 여기에 없던 브릿지가 생겼죠. 송곳니까지 깎아서 신경치료까지 하고 브릿지를 해놨고 여기 이가 빠진 자리를 또 멀쩡했더니 작은 어금니까지 깎아서 제가 예전 동영상에서도 절대 이거는 제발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한 게 캔틸레버 브릿지라는, 이렇게 빠진 치아 때문에 뒤에 하나 매달기 위해서 불쌍한 이 작은 어금니 하나를 희생을 시키는 거잖아요. 보시면 앞에 걸 깎아서 이렇게 세 개짜리 브릿지를 걸어놨어요. 게다가 이 치아는 이미 뼈가 녹아 있어서 이거는 살릴 수가 없다, 그냥 쓰는 데까지 쓰시라고 하셨는데 또 이것까지 깎아서 같이 걸어가지고 브릿지를 하셨습니다. 다른 데 뭐 치료는 뭐 하실 수도 있겠거니로 저도 이제 다른 치과에서 제가 치료한 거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제 배우기로는 모든 치료에는 다 그 환자와 의사 간의 사정이 있게 마련이고 제가 그거를 본 게 아니기 때문에 다른 치과에서 치료한 거에 대해서 뭐라고 절대 이제 제가 진료하면서 특히나 이런 온라인 공간에서는 더더군다나 이제 말씀을 안 드리는 게 맞기는 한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좀 너무 안타깝기도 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이미 이 치아는 뿌리가 금이 가서 살릴 수가 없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작은 어금니까지 깎아가지고 이렇게 걸었어요. 게다가 위에는 송곳니까지 신경치료를 해가지고 그 브릿지를 걸었고요. 제가 진료를 하면서 뭐 이제 제 동영상을 그동안 쭉 보셨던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저는 뭐 이것만은 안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캔틸레버 브릿지와 그 다음에 송곳니에 대해서 뭔가 수복 치료를 진행을 하는 겁니다. 수복 치료는 뭐 간단한 충치 때문에 뭐 레진 필링이야 이런 것들은 할 수 있지만, 송곳니를 씌우는 치료는 뭐 해야 되는 상황이면 어쩔 수 없이 하겠지만, 그 송곳니를 이유 없이 씌우는 거는 가급적이면 피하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송곳니라는 거는 일단은 뿌리가 가장 길어요. 입 안에서 우리 치아 중에서 뿌리가 가장 길고, 대부분의 치아가 만약에 상실이 된다고 해도 구강 내에서 가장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치아가 송곳니가 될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그 송곳니는 앞니와 어금니 이렇게 연결되는 그 어떤 키가 되는 역할, 이게 파노라마니까 평면적으로 보이지만 실제 입 안은 이렇게 U자형으로 아치를 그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턱을 의미하는 한자인 악자와 활을 의미하는 궁자를 써가지고 저희가 악궁이다. 위턱이면 상악궁이다. 아래턱이면 하악궁이다. 이렇게 악궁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 활처럼 휘어진 궁, 악궁에서 이 코너에 위치한 게 바로 송곳니고, 송곳니는 앞니와 어금니 사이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송곳니를 깎아서 크라운을 씌움으로써 송곳니의 그 교합되는 형태를 자연치아 송곳니랑 동일하게 만들 수는 없잖아요, 크라운이라는 게. 그래서 교합을 그렇게 송곳니, 기존 송곳니와 똑같이 할 수 없다면 가급적이면 안 건드리는 게 맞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경우에도 굳이 그 브릿지를 해야 된다면 이미 여기 두 개가 씌워져 있으니까 이걸 제거해서 이 두 개를 씌우면서 앞쪽으로 캔틸레버를 다는, 이게 이제 뒤로 달려있는 캔틸레버는 예후가 굉장히 안 좋은데 앞쪽으로 달리는 캔틸레버는 오히려 이제 물론 캔틸레버 자체가 안 좋기는 한데 뒤로 매달리는 캔틸레버보다는 훨씬 예후가 좋고 힘도 힘받는 양상도 좀 덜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이제 이 치아를 수복하기 위해서, 이게 이제 앞에서부터 네 번째 치아인데요. 네 번째 치아를 깎기 위해서 세 번째 치아인 송곳니와 다섯 번째 치아인 작은 어금니를 깎아서 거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미 깎여 있으니까 다섯 번째 치아인 작은 어금니와 여섯 번째 큰 어금니를 다시 씌우면서 이쪽으로 캔틸레버를 달았었으면 어떨까, 이제 그런 아쉬움은 있는데 어쨌건 송곳니를 이미 씌우셨어요. 그래서 지금 이 년 만에 오셔서 보니까 아래 이런 캔틸레버, 그 다음에 송곳니, 게다가 송곳니는 깨끗했었을 텐데 브릿지로 깎으면서 이거 신경치료까지 해놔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 되니까 이제 좀 안타깝더라고요. 아니면 차라리 그냥 최초에 건드리지 말고 임플란트를 해서 끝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게 이제 저희 치과에서 이천십삼 년까지 체크를 하고 이천십오 년에 이거를 깎아서 오셨잖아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이에요. 불과 사 년 사이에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고 생각하니까 많이 안타깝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성선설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모든 치과 의사들은, 전국의 모든 치과 의사들은 다 선한 의도를 갖고 있고 치료를 함에 있어서 모두 다 이제 정성을 들인다. 실제로 제 주변의 치과 의사들이 이야기를 나눠보면 다 환자의 그런 고통에 대해서 마음 아파하고 진짜 뭐 이걸 치과를 통해서 내가 무슨 돈을 벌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친구들은 거의 없거든요. 대부분 제 주위의 치과 의사들을 보면 다 환자에 대해서 마음 아파하고 뭔가 좋은 치료를 하고 싶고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내 자신의 능력 없음을 되게 안타까워하고 속상해하고 그런 친구들이 많은데, 그래서 일반적인 치과 의사들은 다 그렇다라고 생각하고 믿고 싶은 사람인데요. 근데 이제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조금 이제 이분이 좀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어쨌거나 이런 상태가 돼가지고 이천십칠 년에 오셨는데 여기가 이제 많이 아프다고 하셔서 그때는 이제 엑스레이를 찍고 염증을 제거하고 잇몸 치료를 좀 하고 약을 드리고 일단 치료는 마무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십칠 년에 좀 전에 보여드린 엑스레이가 이천십칠 년인데 이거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다시 치과에 오셔서 찍은 엑스레이예요. 보시면.